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브 인사드립니다. 지금 제 앞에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S9 HD가 한 대 놓여져 있죠. 근데 서스펜션이 바뀌어 있어요. 네, 맞습니다. 에어 서스펜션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기존의 플라이트 S9 HD 모델 또는 S8 HD 모델들은 앞에 서스펜션이 모두 다 코일 서스펜션으로 댐퍼가 없어서 조금 보잉 보잉 하는 스카이콩콩 느낌이 좀 많이 나셨을 텐데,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코일 서스펜션하고 비교했을 때 무게가 가벼워진다는 게 장점이고요. 라이더의 탑승 하중만큼 이제 에어를 얼만큼 넣느냐에 따라서 승차감이 또 달라지기도 하고요. 이 모델의 경우 shock lockout remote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네요. 참고로 이 서스펜션 같은 거는 스탠다드 튜브가 트래블 길이가 120mm가 나오더라고요. 에어 서스펜션을 튜닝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공임비까지 모두 추가해서 총 18만원이 추가가 되고요. 포크가 지금 매장에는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주문 예약만 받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